한 살이라도 일찍 재테크 공부 좀 해둘걸.
못하고 가족들과 시간을 많이 보내지 못한 것이 항상 후회돼.
피곤하다는 핑계로 새로운 것들을 접해보지 못했던 것이 아쉬워.
그때 그 사람과 만났어야 했는데.
안녕하세요, 마이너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후회를 하며 살고 있습니다. 과연 재테크 공부를 일찍 했다면, 바빠도 가족과 시간을 많이 보냈다면, 피곤하다 해도 새로운 것들을 접했다면, 원하던 그 사람과 만났다면 지금은 풍요롭고 행복하게 살게 되었을까요? 99% 큰 변화는 없었을 겁니다. 오늘은 제가 그렇게 장담하는 이유와 어떻게 하면 지금이라도 바뀔 수 있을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건물을 짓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내 땅인지 남의 땅인지도 모르는 곳에 터가 좋아 보인다는 이유로 무턱대고 건물을 세울 수는 없잖아요. 부지를 정확하게 측량해서 건물을 올려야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스스로 대해 파악이 안 된 상황에서 나은 선택을 했다고 해도 결국 제자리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에 대한 측량이 정확하게 되어 있지 않거든요. 책을 읽는 습관을 만들고 싶다면 지정된 시간에 맞춰 일정한 시간 동안 책을 읽으면 됩니다. 운동 습관을 만들고 싶으면 지정된 시간에 맞춰 일정한 시간 동안 운동을 하면 됩니다. 살을 빼고 싶으면 덜 먹고 더 많은 운동을 하면 됩니다. 아는데도 못하는 것은 스스로에 대한 측량이 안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측량하는 법을 터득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양한 방법들이 있겠지만 무엇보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경험을 통해 알아가는 것입니다. 요즘 K푸드를 다루는 영상들 보면 우리는 당연스럽게 먹지만 서구 문화에서는 취급하지 않는 음식들에 대해 많이 나오는데요. 대표적으로 보면 고사리나 미역, 깻잎, 콩나물도 안 먹는다고 하죠. 이런 음식들은 우리 선조들의 경험으로 계승되고 발전한 식재료들입니다. 마찬가지로 개인들의 적성이나 취향도 각자의 경험을 바탕으로 발전한 것들이죠. 그래서 많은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경험하는 것들은 일상 테두리 안에서의 경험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행가들을 포함해서 여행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습니다. 유일하게 일상의 테두리를 벗어나는 것이 여행이기 때문인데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여행은 어떠셨나요? 여행 가면 굉장히 바쁘게 다닙니다. 남는 게 사진이라고 가능한 한 많은 곳에서 많은 사진을 찍죠. 맛있는 음식점 찾아다니며 사진을 찍고 잘 나온 사진 몇 장 인스타나 틱톡에 남기죠. 저의 인생 영화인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해서 카메라 작가로 나온 숀 펜이 카메라 렌즈를 통해 눈표범을 보며 이런 대사를 읊습니다. 아름다운 것을 보면 난 카메라로 방해받고 싶지 않아. 그저 그 순간에 머물고 싶지. 여행에서 남겨야 하는 것은 몇 장의 사진보다 그 경험의 순간들입니다. 그렇게 남긴 경험들은 결국 내 삶의 어느 지점, 어느 선택의 순간에 무엇보다 훌륭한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하지만 우리는 여행을 매일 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간접 경험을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언제부터인가 정보화 시대라고 부르며 많은 정보가 돈이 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 시기를 넘어서고 나니 이제는 정보의 진위를 판별하는 것이 돈이 되는 시대가 되었어요. 그럼 어떻게 정보의 진위를 판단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한정된 시간과 공간에서의 경험으로 쌓여진 정보는 이 세상에 쌓인 정보의 양에 비교하자면 하찮을 정도로 작은 것에 불과합니다. 그야말로 우물안 개구리가 아닐 수 없어요. 그래서 필요한 정보를 한정적으로 찾아보게 됐는데 이 정보 또한 진위가 명확하지 않습니다. 가장 객관적일 것 같은 언론사들도 같은 사건을 두고 서로 논조가 다르죠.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알 것 같은 AI도 환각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무턱대고 믿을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경험을 먹고 자란 지식을 기반으로 비판적으로 바라볼 줄 알아야 돼요. 그러려면 정말 다양한 분야의 많은 간접 경험들을 축적해야 합니다. 간접 경험을 축적하는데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책을 읽는 것이에요. 데카르트는 양서를 읽는 것은 지난 몇 세기에 걸쳐 가장 훌륭한 사람들과 대화하는 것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남의 책을 많이 읽어라. 남이 고생한 것을 가지고 쉽게 자기 발전을 이룰 수 있다 라고 했고요. 위대한 인물들이 독서에 대해 남긴 명언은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그 인물들은 왜 이렇게 독서를 강조하고 또 강조했을까요? 타인의 경험에서 얻을 수 있는 지혜를 정말 저렴하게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지혜들을 내 삶에 투영해보고 나아가 실천해봄으로써 나에 대한 깊은 통찰을 이룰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타인의 경험에 빗대어 나를 돌아보는 것, 그리고 계속 발전시켜 나가는 것은 마치 건물을 올릴 땅을 측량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더 단단해지고 안정적이 될 수 있는 지반을 다지는 거죠. 그렇게 다져진 지반 위에는 어떤 건물이라도 튼튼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책은 어떻게 읽으면 좋을까요? 독서를 하는데도 기술이 필요합니다. 아니, 한글을 모르는 것도 아니고 무슨 책을 읽는데 기술이 필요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독서라는 건 단순히 문자를 읽는 것이 아니라 책 속에 타인의 경험에 빗대어 나를 돌아보는 것, 그리고 꾸준히 발전시켜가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 두 가지를 가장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책 읽는 기술, 즉 독서법이라고 합니다. 효율적인 독서를 위해서는 올바른 독서법과 책을 읽는 환경이 중요하고요. 필요에 따라서는 다양한 독서법으로 책을 읽어야 합니다. 그리고 책을 읽는 환경을 어떻게 조성하는가에 따라 습관을 만들기에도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생체 리듬을 활용해서 독서 습관을 만들었거든요. 이른 아침 눈 뜬 뒤가 가장 두뇌 활동이 활발하다 보니 눈 뜨는 행위를 트리거로 활용해서 독서 습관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물건 배치하는 것을 트리거로 활용하기도 하는데요. 일이 끝나고 집에서 책을 읽거나 PC 작업을 할 때 독서대를 활용해서 읽을 책의 페이지를 펼쳐놓거나 PC를 켜놓으면 실행 성과가 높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다양한 독서대를 사용해 봤는데요. 그 중에 놀이 투명 독서대가 가장 좋더라고요. 두꺼운 책도 잘 받쳐주고 노트북 같이 IT기기도 활용하기 좋습니다. 무엇보다 높이 조절이 되고 받침대가 회전이 되다 보니 다양한 포지션에 활용하기가 좋았어요. 그리고 목 통증이 줄어들다 보니 장시간 작업할 때도 집중력이 유지되더라고요. 이 제품에 대한 정보는 고정 댓글 링크에 남겨둘 테니 궁금하신 분들은 확인해 주세요. 결국 시간에 따라 변해가는 나란 존재에 대해 꾸준히 살펴보고 파악해보고 알아가는 과정 중 가장 쉬운 것이 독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무엇을 기억하고 오래 남기는 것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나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재테크에도 다양한 분야가 있죠. 부동산, 주식, 채권, 외환, 금, 코인. 이 중 어떤 것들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지는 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가족과의 시간을 보내더라도 가족들과 가장 행복할 수 있는 선택을 해야 오래 지속할 수 있겠죠. 새로운 배움을 접하게 되더라도 나와 잘 맞는 것들을 선택해야 성과가 날 겁니다. 그리고 어떤 인연이 나에게 행복할지 선택하는 일은 나를 잘 알아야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내가 나를 가장 잘 알아야 합니다. 좋은 밭에서 좋은 작물이 자라는 이치와 같습니다. 직접 경험으로 부족한 것들은 책을 통한 간접 경험을 얼마만큼 축적했냐에 따라 원하는 삶을 살 수도 그렇지 못할 수도 있어요. 책은 결국 필요한 사람에게 원하는 만큼의 지혜를 줄 겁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